어? 뭐야? 너 엄마 안경 뺏어서 뭐해? 아. 아우, 조심해. 어어어어. 안경 압수. 띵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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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가. 아구 아구 아구. 띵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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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가. 아. 띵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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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가. 우와. 아이고. 어, 어, 엄마 배, 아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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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laughs> 야, 엄마 여기 있어. 응? 아, 우리만 일로 올 수 있어? 과연. 아! <laughs> 올 수 있어? 오. 일로 와봐요. 그렇지. 그렇지. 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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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구. 아구, 잘하네. 아? <laughs> 일로 와. 어디가? 아구.
<laughs> 거기로 올라갈 거야? 아구구구. <laughs> 아구 좋아. 어, 좋아. 오잉. 밖에 뭐가 많지 뭐야. 어머. 어머. <gasps> 여기로 올라왔어? 땅땅땅땅 땅땅땅땅. 사장님, 아이스크림 하나만 만들어주세요. 딸기로 해주세요. 딸기로. 장사하기 싫으세요?
아니고요. 등에 집을 얹고 다니죠. 달팽이의 똥으로 변신!
박모아, 누가 엄마 안경 부러뜨리래. 어? 이게 뭐야?
너는 어때?
엄마 안경 이게 뭐야, 박모아?
귀엽고 먹는
어떡할 거야, 너 몸으로 때워야지.
똥 누는 것도 귀엽니?
어? 엄마 안경 이러면 엄마 눈, 어, 눈 어떡해? 안 보이는데.
냠, 냠, 냠.
어? 엄마 안경집도 가야 되잖아. 이놈!
다 먹었어. 정말 궁금해, 궁금해. 달팽이한테 얼른 물어봐야지.
머리를 이렇게 자꾸 자기 머리 쥐어뜯어.
달팽이야!
음? 저는 다양한 채소를 먹고 사는데요. 당근도 먹고, 시금치도 먹고, 무도 먹죠.
음, 골고루 잘 먹네.
아, 그냥 저게?
칭찬해.
고맙습니다.
뭐하네요? <laughs> 이리 와, 일로 와. 이리 와, 일로 와. 일로 와. 어, 으짜. 어, 으짜. 으짜. 다시 가자.
어. 뭐야, 일로 와.
다시 가자.
엄마한테 와. 엄마한테 와. 그렇지. 오세요.
어구, 어구, 어구.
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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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구. 어? 아? <laughs>
딴, 딴, 딴.
<laughs>
땅땅땅.
아구 아구.
땅땅땅.
살려주세요.
땅땅땅.
살려주세요. 우리 모아 살려주세요. 키즈 카페에 갇혔어요.
땅땅땅. 아니, 아니, 아니.
그런 거 아니야?
아니야, 이거 뭐 하진 않았어.
아, 그래? 아니, 아 했잖아.
아,
우리 모아 유리 볼 거면 그냥 집에 있었어도 될 뻔했는데 그냥 거기 베란다.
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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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구.
어구 어구 어구. 어, 잘 치웠다.
오.
오, 올라갔어.
<laughs> 아구, 아구.
우와, 결국 해내는구만. 아크.
오이. 이. 오이.
아! <laughs> 아크.